백제는 작고 약한 나라였다고요? 당신이 아는 백제는 진짜 백제가 아닙니다. 1971년 공주 무령왕릉이 열리며 백제의 실체가 다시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무령왕은 일본부터 중국, 동남아까지 바다 위에 22개의 담로를 둔 해상제국의 군주였습니다. 담로는 단지 지방행정구역이 아닙니다. 왕족이 직접 파견되어 다스린 반독립형 해외 거점이었습니다. 중국 사서 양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백제는 22개의 담로를 두고 왕족이 다스렸다.
그 거점들은 지금의 중국 산둥성, 저장성, 푸젠성 등 동중국해 연안부터 광서성 남부와 베트남 접경 지역까지 이어졌고 대마도와 규슈, 탐라, 타이완을 거쳐 동남아 해안까지 퍼져 있었습니다. 실제로 중국 광서성에는 백제항이란 지명이 남아있고 일본 규슈 난고촌에도 백제인의 전설이 전해집니다. 탐라와 대마도에서 출토된 고대 유물은 이곳들이 단순한 무역지가 아니라 백제의 직할 거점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백제를 한반도의 작은 나라로만 배워왔지만 실상은 바다를 장악한 해상 제국이었습니다. 22담로. 그것은 단지 행정구역이 아니라 백제가 펼친 해상 패권의 증거였습니다.